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우리 함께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네, 귀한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늘 함께 임하시는 귀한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사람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앞뒤로도 한번 인사해볼까요? 잘 오셨어요. 잘 오셨습니다. 네, 항상 귀한 예배 자리를 힘써 지켜주시는 한 분 한 분이 계셔서 참 감사하고 또, 또 귀합니다. 어, 폴 리케르라는 프랑스의 한 철학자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철학자인데 이야기 정체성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화면을 보여주세요. 이야기 정체성, Narrative identity라는 용어를 사용했는데요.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사실 저도 다 이해는 못했는데 어떤 내용이냐 하면 사람이라는, 사람이라고 하면 자아를 갖고 있습니다. 나라는 인식을 하고 있죠. 그런데 나라는 개념은 이 폴 리케르가 말하는 건 스스로 나라는 개념을 인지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바로 이야기를 통해서 나라는 자아를 인식한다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나의 자아나 나의 공동체가 무엇인지는 그 정체성을 말하는 것이 내가 난 이런 사람이에요, 난 이런, 이런 공동체예요 라고 명확히 규정하기보다는 이야기로 존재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나는 누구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는 선뜻 어, 나는 누구지? 대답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내가 나의 이야기를 술술 이야기하다 보면 그 나의 이야기를 하는 건 참 쉽죠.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또 내가 힘들을 때는 어떤 때였는지, 뭐 그런 여러 가지 나만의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가 곧 나라는 자아를 형성하고 인식할 수 있게 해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지금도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스스로의 공동체에 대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우 확고한 정체성을 지금도 갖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어떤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그 중요한 이야기가 바로 출애굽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출애굽 이야기가 자신들의 정체성을 인지하고 가져가 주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 정체성을 갖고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나는 곧 이야기로 존재하고 이야기가 곧 나로 인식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집트, 이스라엘 사람들이건 나건 이 이야기를 가지고 인식하는 나에 대해서 이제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출애굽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출애굽기는 굉장히 유명한 책이기도 하지만 또 굉장히 많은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출애굽기는 합성어 같은데요. 출, 나올 출일자고요. 애굽은 이집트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집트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출애굽기입니다. 되게 쉽죠? 출애굽기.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다가 그 이집트를 나와서 하나님의 백성 되는 이야기가 바로 이, 이 사람들이 이야기 정체성을 갖는 아주 중요한 내러티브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오 주에서 육 주 정도 우리가 이 출애굽기에 관한 이야기를 살펴보면서 우리는 또 어떤 정체성을 갖고 하나님 나라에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박완서 작가님이 쓰신 한 말씀만 하소서의 한 단락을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태야, 원태야, 우리 원태야, 내 아들아. 이 세상엔 네가 없다니 그게 정말이냐. 하나님도 너무하십니다. 그 아이는 이 세상에 태어난 지 이십오 년 오 개월밖에 안 됐습니다. 병 한 번 치른 적이 없고 청동기처럼 단단한 다리와 매달리고 싶은 든든한 어깨와 짙은 눈썹과 우뚝한 코와 익살 부리는 입을 가진 준수한 청년입니다. 걔는 또 앞으로 할 일이 많은 젊은 의사였습니다. 그 아이를 데려가시다니요. 하나님, 당신도 실수를 하는군요. 그럼 하느님도 아니지요.
박완서라는 굉장히 유명한 작가가 쓴 한 말씀만 하소서의 책 내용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 스물여섯 살이었던 앞길이 창창했던 아들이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고 난 뒤에 쓴 일기의 한 부분입니다. 의과대 레지던트, 레지던트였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었습니다. 그 어머니로서 가지는 절망과 절규, 그 고통을 고스란히 담아있는 고백이 오늘 제가 읽어드린 한 대목입니다. 이 어머니의 한탄, 인생의 고통에서 절규하며 부르짖는 한 인간으로서의 진실된 신음이자 항의하는 이 기도, 제발 한 말씀만이라도 해달라는 박완서 작가의 기도는 메아리 쳐서 하나님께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 많은 일기를 계속해서 써나갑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내 아들을 데려가셨는지를 항의하면서 기도하지만 여전히 명확한 답은 얻을 수 없으나 새로운 관점을 발견하며 하나님을 발견하는 내용을 담은 책입니다. 오늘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출애굽기를 시작하면서 아주 큰 절규와 아우성을 하나님께 올려가며 기도하는 것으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지난주에 창세기의 말씀처럼 요셉은 자신의 형들 열한 명의 형과 아버지를 이집트에 모시고 와서 살게 되었습니다. 칠십 명의 가족이, 요셉의 가족들이 와서 이집트에 살게 되었지요. 그리고 잘 살아가면서 그 칠십 명의 사람들이 점점 아기도 낳고 점점 인구가 번성해져 나갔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집트에서는 파라오가 바뀌기도 했고 요셉도 죽었습니다. 그 후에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가족들은 점차, 번, 점차 번성해 나갔고 요셉을 모르는 파라오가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이제는 이집트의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이 많아진 이스라엘 사람들이 반란을 일으킬 위협의 소지, 위협의 요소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성장을 막고자 이집트에서는 두 가지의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첫 번째는 강제 노역을 시켰습니다. 두 번째는 산아 제한 정책을 폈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첫 번째로 이집트, 이스라엘 사람들을 아주 고된 노역에 이용했습니다. 어, 곡식을 저장하기 위해서 비돔과 라암셋이라는 한 성읍을 만드는데요. 아주 큰 창고를 만드는 일을 하게 한 것이죠. 이스라엘 인구가 그래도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벽돌 만드는 일을 시켰고요. 아주 고된 노동을 계속하게 했습니다. 힘들게 해서 아이를 낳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을 제가 가봤는데요. 어, 한 유월쯤에 가봤는데 어, 기본 온도가 삼십 도 후반에서 사십 도 초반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거기에서 이제 딱 작열하는 태양빛에 딱 서 있으면 오 분도 버티기가 힘들어요. 정말 태양이 따갑다 못해 막 쓰라립니다. 너무너무 뜨거운 태양이 그냥 작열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곳에 서 있을 수도 없는 그 태양빛 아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농사를 하고 벽돌을 굽는 것입니다. 뜨거운 불 앞에서 벽돌을 직접 구워서 계속 이런 성읍들을 짓는 일을 시켰던 것입니다. 최악의 고통인 것이죠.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는 계속해서 날로 늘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은 어떻게 했냐면 이제 산아 제한 정책을 시행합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게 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 아이를 직접 죽였습니다. 어떻게 죽였냐 하면 이스라엘 아기가 태어나면 여자아이라면 살려둡니다. 하지만 남자아이라면 나일강에 던져서 죽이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이가 임신했습니다. 너무 축하받을 일이죠. 새 생명이 잉태되었습니다. 그런데 산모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혹시나 내 아들, 내, 내가 가진 아기가 아들이면 어떡하지? 아기, 아들이면 태어나자마자 죽임당하는 겁니다. 딸이면 살 수 있는데 아들이면 바로 나일강에 그 아이를 던져야 하는, 차라리 낳지 말고 마는 그런 어머니의 처절한 마음을 아기가 생겼을 때부터 갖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이 처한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집트의 그런 고통 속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했냐 하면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 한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세월이 많이 흘러서 이집트의 왕이 죽었다. 이스라엘 자손이 고된 일 때문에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고된 일 때문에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이르렀다. 아멘. 그렇게 고된 노동과 아이를 빼앗기는 참혹한 아픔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드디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탄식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아이가 아이, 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성장할 때는 부르짖지 않았죠. 하나님을 찾지 않았죠. 그러나 고통을 당하는 그때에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다라는 것을 출애굽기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간절히 찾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이스라엘 백성, 그것이 바로 출애굽기 시작의 첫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언제 하나님을 찾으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찾으시나요? 생각해 보면 우리 신입생들 있죠? 수능 보기 직전에 기도 열심히 했나요? 안 했나요?
열심히 했겠죠? 수능 보기 전에 진짜 열심히 기도했을 겁니다. 하나님, 제발 이번, 제발 수능 잘 보게 해주십시오. 제발 그 대학 꼭 붙게 해주십시오. 기도합니다. 간절히 하나님 찾습니다. 하지만 입시가 딱 끝나고 수능을 딱 잘 보고 원하는 대학에 딱 합격, 합격하는 순간 하나님 감사해요 하고 하나님을 찾을까요? 안 찾을까요? 안 찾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원하는 회사에 들어갈 때, 또 승진을 앞두고 있을 때, 여러 가지 우리의 삶의 절박한 순간에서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평탄하고 평안할 때는 우리의 영혼은 마치 잠을 자는 사람처럼 고요히 눈을 감고 하나님을 향해 눈을 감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세상 속에서 아득히 자신의 자아에 빠져들고 맙니다. 그때 하나님은 잠든 우리의 영혼을 깨우십니다. 깨우실 뿐만 아니라 부르짖게 만드십니다. 고통으로, 아픔으로, 실망감으로, 절망감으로, 좌절로, 탄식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찾도록 만드세요. 인간이란 누구나 종교의 씨앗이 있다고 말합니다. 종교가 있든 없든 사람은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고통과 어려움에 직면하면 자신도 모르게 어디론가 기도한다는 겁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자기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마주쳤을 때 종교가 있든 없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제발 좀 도와주십시오. 제발 이것 좀 누가 좀 나 좀 좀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이든 부처님이든 뭐 누구든 좋으니 제발 나 좀 도와주십시오. 어떤 신에게 말하는 것인지 자신에게 말하는 것인지 푸념하는 것인지 모르지만 그것은 분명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도록, 하나님을 찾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바로 고통을 통해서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삶에 고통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고통하는 우리를 보면 하나님이 즐거우셔서 그럴까요? 장난꾸러기셔서 그러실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고통이 있어야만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사람인 존재를 인 것을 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때로 고통을 허락하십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사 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여기서 우리는 아주 단순한 진리 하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들으신다는 겁니다. 아주 당연한 내용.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들으신다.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 도와주십시오라고 고통을, 고통의 소리로 부르짖을 때 그것은 공기 속으로 사라지지 않고 하나님께 상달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기서 하나님께 들으신다라고 하는 샤마라는 히브리어는 그냥 하나님께서 귀로 듣고 어 그런 그러니 하는 것이 아니라 경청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경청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 내용을 듣고 그에 대한 적절한 응답까지도 하실 준비를 하신다는 표현이 바로 이 샤마, 샤마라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주님은 들으시고 그리고 그것에 합당한 마땅한 응답을 하실 준비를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언약은 무엇입니까? 창세기 십칠 장 사 절, 육 절, 팔 절 새번역 성경 제가 읽어드릴게요. 나는 너와 언약을 세우고 약속한다. 너는 여러 민족의 조상이 될 것이다. 내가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겠다. 너에게 여러 민족이 나오고 너에게서 왕들도 나올 것이다. 내가 지금 나그네로 사는 이 가나안 땅을 너와 네 뒤에 오는 자손에게 영원한 소유로 모두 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아멘. 이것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끊임없이 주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저렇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기억했다라는 건 그동안 까먹고 계셨다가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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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지, 그런 차원이 아니라 그 기억을 기억하고 계셨다가 이제 집중해서 그 언약을 힘써서 지키시려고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계신 겁니다. 기억하셨다라는 것. 하나님은 이제 그 약속, 이 약속을 이루어 가실 겁니다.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그 약속을 이제 이루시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곳은 이집트입니다. 이 이집트에서 당하는 고통 속에서 건져내서 가나안 땅이라는 하나님이 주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가게 하는 그 약속을 기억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 이야기, 고통당하는 이집트에서 빠져나와 해방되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으로 가는 그 여정이 바로 출애굽기. 그것이 바로 이 사람들의 이야기 정체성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하셨듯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을 찾을 때 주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너무나 단순한 진리이고 말하지 않아도 아는, 여러분들이 다 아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 대부분 모태신앙이실 겁니다.
오래 교회 다니신 분들이 대다수이실 겁니다. 저도 모태신앙입니다. 우리의 문제가 뭔 줄 아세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모든 것이 당연해집니다. 자연스러워지고 그냥 삶이 됩니다. 너무 귀한 겁니다. 틀린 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간절히 찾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늘 교회 오고 사역하고 늘 항상 셀모임하고 잘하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간절히 잘 찾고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자극도 없이 낯설지 않은 하나님이 된 것이죠. 그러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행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찾듯 박완서 작가가 하나님께 울부짖듯한 그 심정으로 주님을 찾을 때 주님은 우리의 삶에 새로운 역사를, 새로운 일을 계속해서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며 나를 간절히 찾는 사람을 만나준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계십니까? 수련회에서는 찾죠. 기도하죠. 그런 분위기. 그래서 우리가 수련회를 갑니다. 그것도 너무 귀한 신앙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 여름과 겨울 한 번만 찾는 것이 아니라 매일같이 주어진 우리의 삶에서, 아주 지극히 평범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간절히요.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나를 간절히 찾는 사람을 내가 만나준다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처럼 평안하고 아무 일 없을 때, 무뎌졌을 때 하나님을 찾기보다 그냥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 속에서 그냥 흘러가듯 살아갑니다. 이것이 가장 위험한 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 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어야만 삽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오 절 말씀과 시편 구십사 편 십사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이스라엘 사람들이 정체성을 이루는 이 출애굽기의 시작은 이스라엘 고통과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이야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이야기, 그것이 그들의 이야기며 정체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정체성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으로서 갖는 정체성은 주님을 찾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이야기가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날마다의 새로운 이야기로 가득 채워져 갈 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바른 정체성을 세워갈 수 있다는 것이죠. 세상에서의 즐거운 이야기들이 날마다 가득하면 우리는 세상 사람으로서의 정체성은 확고해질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을 찾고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을 향한 이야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기적의 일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신 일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내게 주신 하나님의 정체성은 명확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세교회 청년 공동체 여러분, 일상에서 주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공부하다가 힘들 때, 과제하다가 힘들 때 주님의 이름을 부르주십시오. 내가 어디로 지금 가야 하는지 모르겠고 꿈도 모르겠고 내가 하는 것이 맞나 싶을 때 주님을 찾으십시오. 직장에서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힘들고 지쳐 쓰러지고 싶을 때 주님을 찾으십시오. 그리고 주님이 나를 도와주시며 나에게 도와주신 것을 실제로 경험하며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돌보아 주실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돌아보아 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돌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